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8절부터 24절입니다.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네, 정직한 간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역을 하다 보면 많은 오해가 발생합니다. 무릇 주로 교리적인 차이에서 공격이 오기도 하고 사역에서는 시기와 질투가 오기도 합니다. 물론 같은 형제 자매끼리 싸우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리에 있어서 이단적인 문제가 있다면 이 부분은 절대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변질시키고 교회를 무너뜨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겪은 오해는 두 가지인데 이 변질된 복음에 대한 도전과 또 사도권 시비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권 시비에 대한 것이고 변질된 복음은 이전 말씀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이 겪은 이 첫 번째 변질된 복음의 공격은 거짓 유대 교사들에 대한 싸움이고 갈라디아 교회를 지켜야 하는 영적인 싸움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 양보하지 않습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저주가 임하겠다고 세 번이나 단호하게 말씀한 것입니다. 바울은 돈 문제도 양보합니다. 아예 오해받기 싫어서 천막을 짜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신세지지 않습니다. 다른 어떤 곳에 교회가 서면 그 교회에서 또 사역하는 것이 아니고 아예 교회가 없는 곳을 개척해서 나가서 그런 싸움도 피하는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오해가 있어도 하나님의 인정을 보고 정직하게 사역의 열매를 맺으라. 네.
이제 사도권 시비에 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변호하는 내용입니다. 우선 사역하다가 오해가 있으면 정직하게 자신을 변호하라. 바울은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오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도권과 과거 행적의 구체적인 행적에 대한 구체적이고 정직한 간증을 합니다. 이전 말씀에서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 간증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자신의 행적에 대하여 간증을 합니다. 다메섹에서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아라비아로 가서 진리를 정리한 후에 다시 다메섹으로 전도하려고 갔다고 간증합니다. 당장 예루살렘 사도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3년 반이 지나서야 처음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거기서도 15일을 머무는 동안에 야고보 외에는 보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이런 간증은 바울이 사도권을 지지받기 위해서 12 사도들을 만나려고 애를 쓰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주장은 바울의 사도권과 예루살렘에 공인된 허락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바울은 정직하게 간증하고 변호하고 있습니다. 사도권은 사람의 인정에 달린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의 12사도에 들지 못하고 그들의 인정도 구하지 않는 바울의 정직한 간증입니다. 사도는 예수님께서 세워주신 직분입니다. 일시적인 직분입니다. 네. 복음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주어진 일시적인 직분이지 사람에게 달린 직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하나님의 직접적인 부르심을 말합니다. 바울이 얼마나 곧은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사역에 있어 사람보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가야 합니다. 사람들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인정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 사도권 시비는 공식적인 파송이 없다. 사도들의 허가가 없으니 사도 바울은 가짜다. 상황은 충분히 이해할 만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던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자신을 인정해 주리라고는 그들에게 크게 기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충실한 삶을 통해서, 복음 전파의 삶을 통해서 아마 자신을 증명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인정으로 더 나아갈 때, 또 정직한 간증을 통해서 이 사도권 시비의 문제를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사역의 열매들이 사역자의 부르심을 증명해 줍니다. 바울은 그 후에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러 1차 선교 여행을 시작합니다.
바나바가 다소에 있는 바울을 수리아 안디옥으로 데리고 와서 공식적으로 같이 전도여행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갈라디아 지방에 이르러 이방인 교회인 갈라디아 교회가 처음으로 개척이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예루살렘 사도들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고 고백합니다. 22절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바울이라는 사람이 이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다가 이제는 예수님을 전한다는 소문만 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런 소문만으로도 예루살렘과 모든 신자들에게는 큰 충격이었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모두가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자신이 다메섹 이후 갈라디아 교회에 세우기까지의 모든 여정을 정직하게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척교회, 교회를 세우는 그런 열매 증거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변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역할 때 먼저 사람들의 인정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사역하기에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사역의 열매를 통하여 자신의 참 사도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진정 자신을 인정한다는 것을 사역의 열매를 통해 알려지게 됩니다. 이런 바울의 정직한 간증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다시 바른 복음으로 돌아오도록 인도했으며 사도 바울에 대한 오해가 풀어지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정직이 최선이라는 말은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격언입니다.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되는 것처럼 한번 거짓말을 하게 되면 계속해서 거짓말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의 정직한 간증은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는 말이 거짓말이 아니고 정직한 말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보증할 것이다. 이것이 거짓말이라면 하나님이 나를 심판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또 잘한 것은 그 열매는 또 정직하게 말하고 이런 정직한 간증이 바로 하나님의 사역을 세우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성공했다고 간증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통해 수많은 간증이 저 사역의 기적들이 일어났다고 그런 말을 그렇게 떠벌리면서 하지 않았습니다. 삼친청에 갔다 온 것도 그렇게 떠벌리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 변호하기 위해서 잠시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정직한 그 상황을 고백하고 간증함으로 해서 자신이 사도임을 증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많은 오해 속에 우리가 사역하다 보면 오해를 당하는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이 사도 바울의 정직한 간증을 생각해서 그대로 하나님 앞에 거짓 없이 변호함으로 하나님의 사역이 세워지고 또 오해가 풀어지고 하나님의 사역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기적을 체험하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많은 오해와 시기 질투 가운데서도 용기를 잃지 않게 하시고 정직하게 고백하게 하시고 간증하게 하시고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하게 하시고 잘한 것은 또 잘한 대로 인정받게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거짓 없는 사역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담대함과 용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